자, 질문을 받았습니다. 월세 살면서 투자금 8억으로 고덕의 아파트 사는 거 어떨까요? 지금이 좋을까요? 아니면 2년 뒤가 좋을까요? 산다면 고덕 센트럴 푸르지오 이거 어떨까요? 자, 2년이란 시간은 좀 애매합니다. 사시려면 지금 사거나 아니면 확실하게 고점 찍고 하락 바닥까지 찍는 거 보고 그때 사셔야 됩니다. 한 10년 걸리겠죠. 고덕은 이미 많이 올랐죠. 근데 여전히 관심지역이에요. 고덕 센트럴 푸르지오 입지는 참 좋지만 주상복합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베란다 없죠. 용적률 499% 같은 부분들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8억의 자금이 있다면 저라면 재건축, 재개발 같은 대안도 꼭 고려해 볼 것 같습니다. 근데 결국 핵심이 뭐냐면 입지력이에요. 입지 대비 가격 효율, 그리고 미래가치가 있는 곳, 그곳을 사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월세 거주하면서 투자를 한다고 하셨는데 월세가 너무 과하면 오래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래 버틸 수 있는 수준의 월세 부담 없는 집을 선택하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민 있는 사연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또 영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